두 번째 문제가 뭐예요? S라는 집합이 V1에서부터 VN까지 S라는 V1에서부터 VN 벡터 때 얘가 어디에? 벡터 공간 V의 부분 집합이에요. 즉 V1서부터 VN까지 벡터 공간 V에 있는 벡터라는 얘기죠. 그럴 때 그 S라는 집합에 대한 span, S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은 그 S에 의해서 span은 생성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호로 이렇게 써요. 주로 span에 여기 span에 앞에 두 글자를 따가지고 보통 SP라고 이렇게 씁니다. 어떤 책에는 대문자로 쓰기도 하고 뭐 소문자로 쓰기도 하는데 첫 글자는 대문자로 쓰고 뒷글자는 보통 소문자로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써요. 기호로. 꺽쇠 기호로. 그래서 얘를 다시 또 이렇게도 쓰기도 합니다. 이렇게 쓰는데 얘를 정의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정의하냐 하면은 시그마 i가 1서부터 n까지 알파 i의 vi 벡터라고 하고 이때 알파 i가 임의의 실수고 i가 1서부터 어디까지? n까지 이렇게 우리가 요 부분을 뭐라 그래요? 영어로는 linear combination이라고 그래요. 뭐에? V1서부터 Vn 벡터에 뭐라고? 우리말로 1차 결합이라고 얘기합니다. Combination이 결합이라는 뜻이고 linear라는 표현을 쓰는 거는 수학 용어로 두 가지로 번역이 돼요. 이 linear는 선형의 아니면은 1차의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그래서 생성한다라는 것은 1차 결합에 의해 가지고 표현되어지는 모든 것들을 다 모아놓은 집합을 갖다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게 두 번째 답이 그거예요. 이게 벡터 공간에서 정의되어 있는 연산은 두 개밖에 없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정의되는 연산이 왜? 덧셈하고 뭐 스칼라 곱밖에. 억지로 우리가 강제로 다른 연산을 정의해 줄 수 있겠지만 보편적으로 정의되는 연산은 두 개밖에 없어요. 그 두 개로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을 다 모아놓은 거예요. 이 표현이. 아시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는 거기 뭐라고 나와 있나요? The vector V1서부터 VN까지 in V are linearly independent if 이렇게 돼 있죠? 맞죠? 자, 답이 이겁니다. 세 번째, 즉 V1 벡터서부터 이렇게 VN 벡터를 내가 뭐라고 쓰고 싶어요? 비동사 생략할게요.
independent라고 정의를 하고 안 떠요. 정의. 그게 그 시험 프린트물에는 여기 if로 돼 있는 이 뒷부분을 저는 이렇게 쓸게요. 사실은 원래 대부분의 책들은 이렇게 쓰는데 사실은 if, if, if and only if라고 이렇게 정의를 해줘야 돼. 근데 그냥 통상적으로 if라고 쓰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이런 표현에서 그냥 이렇게 표준 내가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쓸 때는 그냥 밑에다가 아무것도 안 씁니다. 근데 정의라는 표현으로 쓸 때는 밑에다가 정의라는 표현을 반드시 써줘요. 그러니까 정의하고 필요 충분 조건하고 구별하는 데는 어렵지 않을 거예요. 1차 독립이라는 게 뭐냐? 1차 결합. n까지 알파 i의 vi 벡터가 뭐가 나온다? 0벡터가 나올 때 이런 1차 결합에 대해서 자, 뭐가? 얘를 풀었더니까 알파 i들이 다 0이더라. i가 어디서부터? 1서부터 n까지. 그러면은 우리는 이거를 1차 독립이라고 하더라. 뭐 별 얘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가 중요하냐면은 단순히 이 definition을 외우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잠깐 이렇게 한번 봅시다. 이 부분을 풀었으면은 뭐가 나와요? 이렇게 나오죠? 맞죠? 그럼 여러분 한번 봅시다. 잘 보세요. V1서부터 V2, Vn 벡터는 뭐예요? 나한테 주어진 정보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 정보예요. 그 정보에다가 각각 앞에다가 뭐 스칼라, 그러니까 알파 1, 알파 2, 알파 n을 곱해가지고 다 더했어요. 그랬더니 그 결과가 0이 나왔어요. 얘는 뭐예요? 방정식이죠. 벡터 방정식입니다. 그러니까 방정식의 목적은 뭐예요? 그 방정식을 만족시켜주는 뭐를 찾는 거? 해를 찾는 것이 방정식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해를 찾았어요. 그럼 뭘 찾아야 될까요? 여기서 V1서 Vn까지는 내가 알고 있는 정보고 모르는 정보가 뭐 있어요? 알파 1서부터 알파 n까지죠. 맞죠? 그래서 그걸 풀었어요. 찾아냈어요. 알파 i들을. 그랬더니까 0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모두가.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또 다시 해석을 해내자면은 V1서부터 Vn까지 벡터가 있는데 이 중에 어느 하나의 벡터가 빠지면은 만약에 V1이라는 벡터를 내가 하나 뺐다고. 그러면 나머지 남아있는 벡터가 뭐예요? V2에서부터 Vn까지 벡터가 있겠죠. 그 벡터의 1차 결합으로 V1을 표현을 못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마찬가지로 V2를 표현해주기 위해서는 뭐예요? V2를 빼면은 V1, V3에서부터 Vn까지 벡터를 가지고 V2를 1차 결합으로 표현을 못 해준다는 얘기예요. 즉 V1을 표현해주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된다고? 반드시 V1이 있어야 되고 V2를 표현해주기 위해서는 V2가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4번에는 뭐 1차 종속이라는 게 없고 basis의 얘기가 바로 나왔는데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은 뭔 얘기도 이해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linearly dependent에 대한 이해도 알고 계셔야 되겠죠. 종속되어져 있다라는 우리말 뜻을 해서 자연스럽게 definition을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맞죠? 이거 부정하면 뭐 나와요? 모두 0인 것의 부정은 0이 아닌 게 하나라도 있겠죠. 그러면 1차 종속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러니까 1차 종속이라는 거는 뭐예요? 만약에 V1을 내가 빼내면은 V1이 나머지 V2에서부터 VN까지 벡터를 가지고 표현해 줄 수 있다라는 얘기. 그러니까 V1은 나머지 벡터들에 의해서 종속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걔가 사실은 있을 필요가 없는 거죠. 없어도 나머지 놈들이 해결해 주니까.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볼까요? 네 번째 문제는 V 여기 이렇게 쓸게요. 문제는 이렇게 없는데 이 집합이 뭐라고? 여기에 is a basis for V라고 이렇게 돼 있죠. 맞죠? 정의입니다. 첫 번째, S가 1차 독립이어야 돼요. Independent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S에 의해서 생성되어지는 것은 여기 여러분들 가만히 여기 보세요. 아까 여기에 있던 2번에 definition 여기 안 지웠는데 써놓은 거 보면은 이게 1차 결합이죠. 이런 것들을 다 모아놓은 게 span S예요. 이해가 되셨죠? 아까 설명 들었으니까. 그러면은 이 결과는 어디에 있어요? S가 어디에 부분집합이에요? 벡터 공간 V의 부분집합이에요. 그럼 1차 결합에 의해 가지고 표현되어지는 모든 성분은 다 어디에 있어요? V에 있겠죠. 맞죠? 그러면 여기서 자연스럽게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여기서 span이 아무 얘기가 없으면 사실은 V의 부분집합이에요. 맞죠? V의 부분집합인데 얘가 어떻게까지 equal이 돼버리면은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시켜주면은 우리가 이 V1서부터 VN까지 있는 이 벡터를 뭐라고 그러겠다? 뭐라고? Basis라고 그러겠다. 뭐에 대한? V에 대한 basis라고 그러겠다. 우리말로 뭐라고? 기저라고 하겠다. 근데 <laughs> 여러분들 거기에 4번 문제 한번 보세요. 그 앞에 뭐가 있어요? 부정관사 a 있죠? 맞죠? 부정관사 a는 뭐예요? 뜻이 여러 개가 있지만 for some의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저는 하나밖에 없다면